뉴질랜드에서도 오! Oh my god!
It's a little tight.
I was hopeless. <laughs> Oh, thank you.
Oh no. Hey, uh, merengue?
Oh, really?
Yeah.
Oh, thank you. <laughs> I was so hungry.
She's seen all of the Korean. Uh, Oh yeah, the soaps. Soaps.
You was talking. You can talking Korean?
I saw a lot of those. No, I usually watch the subtitles. All I remember is like 죄송합니다.
아, 아, <laughs> 아 죄송합니다. 응?
I, yeah, transfer. I had a really good food in the airport.
아, really? What what kind of food?
Giant like sushi roll almost, but it was like a um.
아, 김밥, 김밥. 아, that, that's good boss.
Yeah. That's it. That that's it back there. I don't know if.
아, 엄마. 야, 이렇게 먹을 것도 줬어, 이렇게. 오케이. 두 가지 선택길이네요. 보니까 위로 가는 거, 아래로 가는 거. 위로 가자, 일단. 이야, 저게 굴포스야? 한국에선 저런 폭포를 본 적이 한 번도 없어, 나는. 자, 여러분, 이게 바로 굴포스입니다. 와, 대박인데? 아, 이거 망했네, 이거. 별수 없다. 나중에 셀카봉 하나 사야겠다. 아, 이제 비가 내리고 있어가지고 비가 더 오기 전에 캠핑을 빨리 쳐야겠습니다. 아, 아이슬란드 와서 처음으로 오늘 캠핑을 치네요. 배가 없어지. 짜잔! 아씨, 큰일 났다. 쫓겨났어. 나 진짜 대단하지 않냐? My sweet home with a cow's poo. 아, 소똥 냄새. 아, 냄새 오져. 구수하네. 오늘 일정은 여기까지 딱 해야겠습니다. 살아서 봅시다. Bye! 여러분 안녕하세요. 다시 살아서 반갑습니다. 새벽 네 시 사십 분입니다. 아, 추워서 죽을 뻔했습니다 진짜. 지금 혹한기 때도 버텨가지고 자신있게 이렇게 했는데 진짜 이거 맞네. 이거 안 돼 이거. 아, 아, good morning. 아, 살았네요. 진짜 살았어. 여행하면서 진짜 난관들이 있을 줄 알았어요. 저도 난관들이 있다고 생각했어요. 근데 이런 식으로 하루 만에 빨리 찾아올 줄 몰랐네요. 근데 어차피 움직이려면 근데 주위에 사람들이 있어야 되는데 아직 지금 새벽 다섯 시 반이라서 움직이는 사람들이 없어요. 보이시나요? 이쪽에 되게 이쁘지 않나요? 그래도? <laughs> 아, 누가 보면 나 되게 불쌍하겠다 진짜.
야, 무슨 반지의 제왕이 나온 데 같다. 우와, 씨. 보이세요, 보이세요? 쌍, 쌍무지개 저거? 오! 아, 엄청나! 아... 추워 죽을 것 같으면서도 참아서 되게 온 보람이 있는 것 같아요, 진짜. 오! 물 엄청나게 튀기네요, 지금. 안경이 다 묻어요, 안경에. 뭐 이래, 폭포가? 아래에서 보니까 무지개가 완전 다리야, 다리. 혼자서 여행하는 거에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, 확실히. 이럴 때는 아무런 눈치 안 받고 내 스스로 혼자 즐길 수 있어, 그냥. 어제 너무 추워가지고 외투를 하나 샀어요. 그냥 외투를 그냥. 굴포스 떠납니다. Bye Gullfoss. 진짜 아무것도 없어. 그냥 쭉 가는 거야. 내가 다 뒤질 테니까 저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, 진짜. 차들이 좀 와야 되는데. 아.